经 越来 越多样化，基本上在。
지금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Has been swift.
캄보디아 푸놈펜 외곽에서 한국 청년 삼백삼십 명이 단 십구 분 만에 흔적도 없이 사라진 사건이 벌어졌는데요.
The Chinese authorities have basically flooded the streets with security forces. They've
더 충격적인 건 현지 정보부가 납치범과 결탁했다는 첩보까지 흘러나왔다는 겁니다. 방송이 나간 후 전 세계 네티즌들은 분노했고 각종 미디어와 에스엔에스에서는 한국인 실종 사건이 일파만파로 퍼져나갔습니다. 심지어 캄보디아 정부마저 한국의 구출작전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도대체 어떻게 한국은 삼백삼십 명 전원을 무사히 구출할 수 있었을까요? 그 놀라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앨리슨 리입니다. 영국 육군 의무장교죠. 하지만 지금은 한국에 있습니다. 정확히는 한국군과 함께 작전을 준비하고 있죠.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제가 왜 여기 있는지 스스로도 잘 이해가 되지 않았으니까요. 유엔 의료지원단에서 일한 지 오 년째였지만 한국군과 함께 작전을 한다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사실 한국군과 작전을 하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죠. 모니터 속 뉴스가 제 눈앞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캄보디아 프놈펜 외곽에서 한국 청년 삼백삼십 명이 실종됐다는 속보였죠. 화면에는 버려진 가방들이 나뒹굴고 있었습니다. 뒤집힌 버스, 깨진 유리창, 그리고 현장을 둘러싼 군경의 통제선이 보였죠. 마치 전쟁터 같았습니다. 아니, 어쩌면 전쟁터보다 더 끔찍해 보였습니다. 단 십구 분이었습니다. 오후 이 시 삼십칠 분부터 이 시 오십육 분까지 그 짧은 시간 동안 삼백삼십 명이 동시에 사라진 겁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이해할 수 없었죠. 십구 분이면 한 사람도 제대로 대피시키기 힘든 시간인데 삼백삼십 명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씨씨티비도 작동하지 않았고 목격자도 없었습니다. 마치 계획된 것처럼 완벽했죠. 화면에는 가족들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울부짖는 어머니, 주저앉은 아버지, 멍하니 서 있는 동생들. 한 여성은 아들의 사진을 들고 제발 살려주세요 라고 외쳤습니다. 노부부는 서로를 붙잡고 울었죠. 저는 화면을 보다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웠죠. 하지만 그 고통이 곧 제 현실이 될 거라는 걸 그때는 몰랐습니다. 한국 정부가 긴급 수색을 요청했지만 캄보디아 정부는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영토 주권 침해라는 이유였죠. 국제관계라는 게 이렇게 차갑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현지 정보부 일부가 실종단체와 결탁했다는 첩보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납치가 아니었죠. 조직적인 범죄였고 정치적인 문제였습니다. 돈과 권력이 얽힌 더러운 사건이었죠. 인간의 생명보다 정치가 우선이라는 현실이 슬펐습니다. 유엔 의료지원단 소속인 저에게도 긴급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한국 칠백칠 특임단 의료지원 인력으로 즉시 투입하라는 내용이었죠.
이십사 시간 내 캄보디아로 출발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한국을 잘 몰랐습니다. 아시아의 작은 나라, 느리고 감정적인 나라라고 생각했죠. 영국에서 받은 브리핑에서도 한국은 그다지 주목받지 못하는 나라였습니다. 경제는 발전했지만 군사적으로는 여전히 의문부호였죠. 군사적으로는 더욱 의문이었습니다. 과연 그들이 이런 상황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의심스러웠습니다. 삼백삼십 명을 구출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으니까요. 특수부대라고 해도 이건 전쟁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첫 작전 브리핑실에 들어섰습니다. 여러 국가의 장교들이 모여 있었죠. 미국, 호주, 프랑스, 독일에서 온 인원들이었습니다. 각자의 군복이 브리핑실을 채우고 있었죠. 그중 한 명이 강서진 대위였습니다. 삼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남자였죠. 키는 그리 크지 않았지만 눈빛이 날카로웠습니다. 그의 첫 마디가 아직도 기억납니다. 삼 분 안에 결단한다. 그것이 우리 철칙이다. 저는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삼 분이요? 삼백삼십 명의 생명이 걸린 상황에서 삼 분 동안 고민한다고 세상이 바뀌진 않으니까요. 그건 그저 상징노름처럼 들렸습니다. 아니, 솔직히 말하면 우스꽝스럽게 느껴졌죠. 삼 분이라는 시간은 너무 짧거나 아니면 터무니없이 긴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결정을 내리기엔 짧고 사람을 구하기엔 너무 길었습니다. 차라리 즉각 행동하거나 아니면 충분히 계획을 세우거나 둘 중 하나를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영국군이라면 최소 이십사 시간은 계획을 세웠을 겁니다. 브리핑이 끝나고 막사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밤 공기가 차가웠죠. 캄보디아의 밤은 생각보다 쌀쌀했습니다. 열대 기후라고 들었는데 의외였죠. 저는 목이 말라 물을 가지러 막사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때 멀지 않은 곳에 작은 사원이 보였죠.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촛불이 켜진 사원 안에 누군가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저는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호기심이 생겼죠. 강서진이었습니다. 그는 혼자 기도를 하고 있었죠. 손을 모으고 고개를 숙인 채로요. 그런데 놀라운 건 그가 크메르어로 기도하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저는 크메르어를 조금 알았기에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었죠. 그때 그 아이들에게 미안하다. 제가 지키지 못해서 미안하다. 부디 편히 쉬기를. 다시는 그런 일이 없게 하겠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이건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었죠. 진짜 사과였고 진짜 약속이었습니다. 강서진은 기도를 마치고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현지 스님에게 깊이 고개 숙여 인사했죠. 두 손을 모으고 거의 구십 도로 허리를 굽혔습니다. 스님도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말은 없었지만 무언가 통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존중이었고 연민이었고 책임이었죠. 강서진은 그렇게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서서 움직일 수 없었죠. 마치 신성한 무언가를 목격한 것 같았습니다.
군인이 적의 언어로 기도한다는 게, 그것도 이렇게 유창하게 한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옆에 있던 통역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젊은 한국군 병사였죠. 이십 대 초반으로 보였습니다. 그분은 매년 이곳에 와요. 오 년 전 작전에서 희생된 아이들을 위해서죠. 현지 아이들이었습니다. 작전 중에 휘말려서요. 강 대위님의 여동생도 그때 함께 희생됐습니다. 저는 그 순간 처음으로 혼란을 느꼈습니다. 군인이 적의 언어로 사과할 줄 안다는 게 이상했습니다. 아니, 이상하다기보다는 낯설었죠. 제가 아는 군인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군인은 명령을 따르고 임무를 수행하고 그게 전부였으니까요. 개인적인 감정은 넣지 않는 게 군인이었죠. 오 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통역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말하고 싶지 않은 표정이었죠. 고통스러운 기억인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강서진에게 캄보디아는 단순한 작전지가 아니라는 걸요. 그곳은 그의 과거였고 상처였고 아직도 끝나지 않은 이야기였습니다. 여동생을 잃은 곳이었고 무고한 아이들이 죽은 곳이었죠. 제 안에서 무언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강서진에 대한 첫인상이 조금씩 바뀌고 있었죠. 그는 단순히 명령을 따르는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과거의 책임을 기억하고 그것을 언어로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이었죠. 사원의 촛불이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이 제 마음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강서진의 모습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죠. 그의 떨리는 목소리가, 그의 깊은 절이 계속 생각났습니다. 저는 침낭 안에서 뒤척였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긴급 소집이 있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였죠. 모두가 부산하게 움직였습니다. 납치 사건 정식 대응 결정이 내려진 겁니다. 상부는 사십팔 시간 내 전원 구출 명령을 하달했죠. 사십팔 시간. 이틀이었습니다. 브리핑실 분위기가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모두가 긴장한 표정이었죠. 삼백삼십 명이라는 숫자가 주는 압박감이 실로 대단했습니다. 한 명이 아니라 삼백삼십 명이었으니까요. 한 명만 다쳐도 실패였고 한 명만 죽어도 비극이었습니다. 강서진은 명령서를 받아들었습니다. 에이사 용지 한 장이었죠. 하지만 그 종이가 몹시 무거워 보였습니다. 마치 돌덩이를 드는 것 같았죠. 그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의 손이 명령서 위에서 멈춰 있었습니다. 펜을 쥔 그의 손가락이 약간 떨리고 있었죠. 저는 그 떨림을 보았습니다. 아주 작은 떨림이었지만 분명히 보였습니다. 강서진도 두려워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그곳은 당신의 실패의 땅이라면서요? 무례한 질문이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하지만 묻지 않을 수 없었죠. 강서진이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죠. 그래서 가야 합니다. 그 땅에 내 책임이 남았으니까요. 오 년 전에 지키지 못한 것들을 이번엔 반드시 지킬 겁니다. 그는 망설임 없이 명령서에 서명했습니다. 펜 끝이 종이를 긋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죠. 그, 그, 그. 저는 그 순간을 지켜보며 뭐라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책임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무겁게 다가온 적이 없었죠. 강서진에게 캄보디아는 단순한 작전지가 아니었습니다. 과거의 상처이자 반드시 돌아가야 할 곳이었죠. 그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면으로 마주하려 했죠. 오 년 전의 실패를, 오 년 전의 희생을요. 저는 그의 뒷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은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명령이라면 거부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건강상의 이유, 심리적 트라우마, 어떤 핑계든 될 수 있었죠. 하지만 강서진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가야 한다고 말했죠. 책임이 남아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아직은요. 책임이라는 게 이렇게까지 사람을 움직이는 힘이 있는 건가요? 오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그를 붙잡고 있는 건가요? 브리핑실에는 여러 국가의 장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미국, 영국, 호주, 프랑스에서 온 인원들이었죠. 각자 자국의 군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알파팀을 이끄는 에단 리드도 있었습니다. 미국인 용병이었죠. 키가 크고 덩치가 좋은 남자였습니다. 백구십 센티미터는 좋게 넘어 보였죠. 그는 여러 분쟁 지역을 거친 베테랑이었습니다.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시리아를 거쳤다고 했죠. 에단 리드는 저와 같았습니다. 한국을 믿지 않고 있었죠. 그의 표정에서 그걸 읽을 수 있었습니다. 냉소와 불신이 가득한 얼굴이었죠. 아시아 애들이 뭘 할 수 있겠어라는 표정이었습니다. 에단 리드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한국은 또 회의만 하겠지. 계획 세우고 논의하고 결국엔 아무것도 못하겠지. 비아냥거리는 투였죠. 몇몇 장교들이 웃었습니다. 저도 속으로 동의했습니다. 회의와 논의, 그리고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패턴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아시아 국가들이 대부분 그랬죠. 결정을 내리는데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합의를 중시하다 보니 시간만 허비했죠. 그런데 강서진이 조용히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주머니에서요. 작은 모래시계였죠. 손바닥만 한 크기였습니다. 유리로 만들어진 정교한 모래시계였죠. 그는 그것을 탁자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똑 소리가 났죠. 모두의 시선이 모래시계로 향했습니다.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단 정확히 써야 합니다. 그리고 강서진은 모래시계를 뒤집었습니다. 모래가 떨어지기 시작했죠. 사르르 소리도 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아름다웠습니다.
강서진은 크메르어로 작전 지령을 반복하기 시작했습니다. 통역 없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발음이 완벽했습니다. 억양도 톤도 모든 게 현지인 수준이었죠. 마치 캄보디아에서 자란 사람 같았습니다. 그는 현지 지형을 설명했습니다. 남쪽 도로는 세 갈래로 나뉩니다. 첫 번째 길은 막혀 있고 두 번째 길은 경비가 삼엄합니다. 세 번째 길이 우리의 진입로입니다. 폭은 삼 미터, 길이는 오백 미터입니다. 건물 구조도 설명했습니다. 이 층 건물입니다. 계단은 동쪽에 있고 비상구는 서쪽입니다. 창문은 총 열두 개, 출입구는 세 개입니다. 경비 배치까지요. 오전 육 시에 교대합니다. 교대 시간은 정확히 십오 분입니다. 그 틈을 노려야 합니다. 모두 크메르어로 말했습니다. 한 단어도 한국어를 섞지 않았죠. 옆에 있던 통역병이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지형어휘까지 완벽해요. 저 사람 오 년 전 기억하고 있네요. 모든 걸 외우고 있어요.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오 년 전의 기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는 것, 그 언어를 잊지 않았다는 것. 이건 단순한 준비가 아니었죠. 이건 집착에 가까웠습니다. 아니, 책임에 가까웠습니다. 매일매일 복습했을 겁니다. 매일매일 그 땅을 기억했을 거예요. 에단 리드의 표정이 변했습니다. 비웃던 얼굴이 진지해졌죠. 눈썹이 올라갔고 입이 다물어졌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강서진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크메르어로 설명했죠. 탈출 경로, 의료지원 위치, 헬기 착륙 지점, 백업 플랜까지요. 모래시계의 모래가 계속 떨어졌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있었죠. 하지만 강서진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정확히 차분히 설명했죠. 마지막 모래알이 떨어졌습니다. 정확히 삼 분이었죠. 강서진이 말했습니다. 출발합니다. 질문 있으십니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에단 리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죠. 저는 더 이상 그의 삼 분을 비웃을 수 없었습니다. 그 삼 분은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준비된 시간이었고 결단의 시간이었죠. 강서진은 그 삼 분을 정확히 사용할 줄 알았습니다. 낭비하지 않았고 부족하지도 않았습니다. 딱 삼 분이었습니다. 완벽했죠. 작전이 시작됐습니다. 헬기 엔진이 돌아갔고 프로펠러가 회전하기 시작했죠. 굉음이 귀를 찢었습니다. 온몸이 진동했죠. 저는 의료 장비를 점검했습니다. 붕대, 소독약, 진통제, 수액. 모든 게 제자리에 있었죠. 긴장됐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죠. 손바닥에 땀이 났습니다.
헬기가 이륙했습니다. 몸이 붕 떠올랐죠. 창밖으로 캄보디아의 밤하늘이 보였습니다. 첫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무전기에서 목소리가 흘러나왔죠. 알파팀 목표 지점 도착. 인질 백이십 명 생존 확인. 건강 상태 양호. 백이십 명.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삼백삼십 명 중 백이십 명이면 삼분의 일이 넘었으니까요. 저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적어도 백이십 명은 살아있다는 거였죠. 갑자기 굉음이 들렸습니다. 폭발음이었죠. 쿵 하는 소리와 함께 무전기에서 비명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함정이다. 후퇴하라. 즉시 후퇴. 에단 리드가 이끄는 알파팀이 함정에 걸린 겁니다. 교신이 끊겼습니다. 지지직 잡음만 들렸죠. 저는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알파팀 응답하라. 알파팀. 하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침묵뿐이었죠. 죽음의 침묵이었습니다. 상부에서 긴급 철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즉시 철수하라. 반복한다. 즉시 철수하라. 이것은 명령이다. 무전기에서 명령이 계속 흘러나왔죠. 냉정하고 단호한 목소리였습니다. 브리핑실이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사람들이 소리쳤고 책상을 쳤습니다. 누군가 욕을 했죠. 빌어먹을. 함정이었어. 강서진은 헤드셋을 벗었습니다. 천천히 조용히요. 탁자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말했죠. 십구 분 만에 사라진 사람들이라면 십구 분 안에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를 붙잡았습니다. 팔을 잡았죠. 상부 허가도 없이 들어갈 셈입니까? 미쳤어요. 이건 자살이에요. 저는 소리쳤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죠. 강서진이 저를 똑바로 봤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흔들림이 없었죠. 깊고 어둡고 단호한 눈빛이었습니다. 책임은 허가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저곳에 우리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는 역진입 명령을 내렸습니다. 브라보팀 즉시 진입하라. 찰리팀 후방 지원. 팀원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죠. 저는 미친 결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명령 불복종이었고 자살행위였죠. 군법회의에 회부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발은 그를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스스로도 이해할 수 없었죠. 왜 저는 이 미친 작전에 동참하고 있는 걸까요? 상부 명령을 어기는 건 군법 위반이었습니다. 제 경력에도 치명적일 수 있었죠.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강서진의 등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로 삼백삼십 명을 구할 수 있다고 믿는 걸까요? 아니면 그저 책임감 때문에 죽으러 가는 걸까요? 답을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강서진이 진심이라는 거였죠. 그의 결단은 계산된 게 아니라 책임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진심이었죠. 배수로를 통해 침투했습니다. 물이 무릎까지 차올랐고 악취가 진동했죠. 하수구 냄새와 썩은 냄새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구더기가 떠다니고 쥐가 지나갔습니다. 숨쉬기가 힘들었습니다. 구역질이 날 것 같았죠. 내부는 칠흑같이 어두웠습니다. 손전등 없이는 한치 앞도 보이지 않았죠. 나이트 비전을 착용했지만 시야는 제한적이었습니다. 멀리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희미하지만 분명한 소리였죠. 인질들의 울음소리였습니다. 공포에 질린 목소리였죠. 여자들의 비명, 남자들의 신음, 아이들의 울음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살려주세요, 엄마 아파요, 제발요. 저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발걸음을 빨리 했죠. 물이 튀었습니다. 강서진이 앞으로 나갔습니다. 무릎을 꿇고 인질들에게 다가갔죠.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크메르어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겁내지 마세요. 우리는 돌아갈 겁니다. 한국에서 왔습니다. 여러분을 데리러 왔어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이었죠. 총소리가 아니라 언어가 먼저였습니다. 인질들의 울음이 점점 잠잠해졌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잊을 수 없습니다. 어둠 속에서 언어가 빛처럼 퍼져나가는 걸 느꼈으니까요. 강서진은 계속 말했습니다. 크메르어로, 한국어로, 영어로요. 곧 나갑니다. 침착하세요. 우리를 믿으세요. 반드시 집으로 돌아갈 겁니다. 가족이 기다리고 있어요. 인질들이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감사합니다 라고 울먹였죠. 또 다른 누군가는 손을 내밀어 강서진의 손을 잡았습니다. 떨리는 손이었죠. 강서진은 한 명 한 명 눈을 마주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의료 장비를 꺼내 부상자들을 확인했죠. 다행히 심각한 부상자는 없었습니다. 그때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군가 다가오고 있었죠. 여러 명이었습니다. 저는 긴장했습니다. 총을 겨눴죠. 하지만 나타난 건 에단 리드였습니다. 그는 다리를 다쳤지만 걸을 수 있었죠. 피가 흘렀지만 치명적이진 않았습니다. 알파 팀원들도 함께였습니다. 모두 무사했죠. 후방을 지키겠습니다. 에단 리드가 말했습니다. 강서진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같이 나갑시다. 당신도 부상했습니다. 치료가 필요해요. 하지만 에단 리드는 단호했습니다. 누군가는 남아야 합니다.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백이십 명이 안전하게 빠져나가려면요. 그는 모래시계를 꺼냈습니다. 주머니에서요. 강서진의 것과 똑같은 모래시계였죠. 언제 구한 걸까요? 뒤집으며 웃었습니다. 삼 분이면 되죠? 당신이 가르쳐줬잖아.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에단 리드도 변한 겁니다. 강서진의 삼 분을 비웃던 그가 이제는 그 삼 분을 믿고 있었죠. 그 삼 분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참을 수 없었죠. 강서진의 삼 분은 사람을 살렸고 에단 리드의 삼 분은 사람을 남겼습니다. 책임은 전염되는 거였습니다. 정보가 갱신됐습니다. 무전기로 들어온 내용이었죠. 남은 이백십 명이 폐공장 단지에 감금돼 있다는 정보였습니다. 백이십 명은 구출했지만 아직 이백십 명이 남아 있었죠. 더 많은 숫자였습니다. 외교부에서 다시 철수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더 이상의 작전은 국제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다. 즉각 철수하라. 외교적 해결을 모색하겠다. 정치적인 이유였죠. 캄보디아 정부가 강력히 항의했다는 내용도 들렸습니다. 하지만 강서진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책임이 가장 빠른 결단입니다. 그는 최종 작전을 시작했죠. 전력 차단 백이십 초 교란 신호 송출을 준비하라. 델타팀 서쪽으로 우회. 에코팀 동쪽 대기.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모든 게 계획대로 진행됐습니다. 팀원들이 위치를 잡았습니다. 각자 맡은 바를 수행했죠. 저는 의료팀과 함께 대기했습니다. 인질들이 나오면 즉시 치료해야 했으니까요. 강서진은 무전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크메르어로 경비들에게 거짓 지시를 내렸습니다. 목소리를 바꿔서요. 더 낮고 더 권위적인 목소리였죠. 마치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폭발물 해제 명령이 변경됐다. 즉시 건물에서 대피하라. 북쪽 창고로 이동하라. 그의 연기가 완벽했습니다. 마치 상급자의 명령 같았죠. 경비들이 혼란에 빠졌습니다. 무전기를 확인하고 서로 얼굴을 쳐다보며 당황했죠. 다시 한번 확인하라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강서진은 침착하게 반복했습니다. 즉시 이동하라. 시간이 없다. 삼 분 내로 폭발한다. 책임은 내가 진다. 거짓말이었죠. 하지만 경비들은 믿었습니다. 그들도 살고 싶었으니까요. 죽고 싶은 사람은 없었죠. 건물 밖으로 뛰쳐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우왕좌왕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신호탄이 하늘을 밝혔죠. 쏴 소리를 내며 올라갔습니다. 붉은 불빛이 밤하늘을 가르며 폭발했죠. 마치 꽃처럼 퍼졌습니다. 아름다웠습니다. 검문소가 열렸습니다. 경비들이 우왕좌왕하는 사이 문이 활짝 열렸죠. 철컥 소리를 내며요. 인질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백십 명 전원이었습니다. 뛰어나왔고 비틀거렸고 서로를 부축했습니다. 울었고 웃었고 비명을 질렀죠. 단 한 발의 총성도 없었습니다. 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요? 언어와 신호만으로 이백십 명을 구출한 겁니다. 강서진은 마지막까지 총을 쏘지 않았습니다. 그의 무기는 크메르어였고 그의 전략은 신호였죠. 저는 그제야 이해했습니다.
삼 분의 의미를요. 그 삼 분은 준비의 시간이었고 책임의 시간이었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시간이었죠. 그리고 그 시간은 결코 짧지 않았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수백 명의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새벽이었지만 공항은 사람들로 가득했죠. 태극기를 든 사람들, 플래카드를 든 사람들, 그냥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 울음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엄마가 아들을 껴안았고 아버지가 딸을 끌어안았습니다. 살아 돌아왔구나, 걱정했어, 보고 싶었어, 사랑해. 연인들이 포옹했고 친구들이 손을 잡았죠. 저는 그 광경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게 생명의 무게구나 싶었습니다. 삼백삼십 명의 생명, 그리고 그들을 사랑하는 수천 명의 마음이었죠. 이게 강서진이 지켜낸 것이었습니다. 강서진은 조용히 빠져나갔습니다. 아무도 그를 알아보지 못했죠. 환호와 감사의 말들 속에서 강서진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언론도 가족들도 아무도 그를 찾지 않았죠. 영웅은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저는 그를 따라갔습니다. 그가 어디로 가는지 알고 싶었죠. 이 사람은 이제 어디로 가는 걸까요? 무엇을 생각하고 있을까요? 차를 타고 한 시간쯤 달렸습니다. 서울을 벗어났죠. 고속도로를 달렸고 작은 길로 들어섰습니다. 도착한 곳은 국립묘지였습니다. 새벽 공기가 차갑게 느껴졌죠. 강서진은 차에서 내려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저는 멀찍이 떨어져 따라갔습니다. 그는 한 묘 앞에 섰습니다. 무릎을 꿇었죠. 비석에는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강지은. 이천이십 년 유월 십오일. 향년 이십육 세. 여동생의 이름이었죠. 오 년 전 캄보디아에서 희생된 민간인이었습니다. 의료봉사를 가다가 작전에 휘말렸다고 했죠. 강서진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죠. 말없이요. 바람이 불었고 나뭇잎이 흔들렸습니다. 그는 모래시계를 꺼냈습니다. 주머니에서요. 묘비 앞에 조심스럽게 내려놓았죠. 하지만 뒤집지 않았습니다. 이제 시간을 재지 않아도 됩니다. 삼백삼십 명을 데려왔어. 모두 집으로 돌아갔어. 한 명도 빠짐없이. 지은아, 이제 편히 쉬어. 형이 약속 지켰어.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뒤에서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눈물이 흘렀죠. 멈출 수 없었습니다. 강서진은 한동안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바람이 불었고 낙엽이 떨어졌죠. 하늘은 점점 밝아지고 있었습니다. 새벽이 지나가고 아침이 오고 있었죠. 햇살이 비석을 비췄습니다. 따뜻했습니다. 저는 그제야 모든 걸 이해했습니다. 그의 삼 분은 책임이었고 그의 언어는 사랑이었으며 그의 침묵은 헌신이었다는 걸요. 강서진은 오 년 동안 매년 이곳에 왔을 겁니다. 사과하고 약속하고 책임지기 위해서요. 그리고 이제야 그 약속을 지킨 겁니다. 저는 앨리슨 리입니다.
영국 육군 의무장교죠. 저는 한국을 믿게 됐습니다. 강서진의 언어는 총보다 강했고 그의 침묵은 신호보다 멀리 닿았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삼 분이면 충분했습니다. 저는 이제 압니다. 책임은 총보다 빠르고 언어는 신호보다 멀리 닿는다는 걸요. 한국은 느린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정확한 나라였죠. 삼 분을 낭비하지 않는 나라, 책임을 저버리지 않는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한국을 저는 사랑하지는 않지만 존경하게 됐습니다. 깊은 존경으로요.